아, 9시 쳐야 되는데. 야.
아, 오셨어요? 아니, 혼자 오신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사람 오라 그래놓고.
아, 이겼는데. 아, 여보세요?
아니, 왜 안 와요?
아, 네, 다 뜹니다, 다 뜹니다, 다 뜹니다.
와서 기다리고 있잖아. 빨리 와요, 빨리.
아, 조금만 기다려도 돼요.
시간 좀 맞춰서 다니자고 좀. 그냥
오버로드 타고 빨리 갈게요. 오버로드.
빨리 와요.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거 이겼는데, 이거. 아니, 이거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 자, 황처장과 함께하는 제39회 대한민국 연극제 in 안동 예천 오마이 갓터뷰. 자, 오늘은요, 뮤지컬로 데뷔를 해서 TV까지 진출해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면서 여전히 연극 무대를 꿋꿋하게 지키고 계시는 우리 연극계의 든든한 기둥이시자 대선배님이시죠. 우리 배우 박호산 씨 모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laughs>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연예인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연극 배우고요.
네.
예.
네.
미디어를 통해서 보셨다 그래서 좀 부끄럽네요. 연극자인데 그래.
<laughs> 자, 일단 우리 박호산 배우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우 박호산입니다. 예, 연극 배우 박호산입니다.
아, 끝인가요?
끝이 좀 박호산입니다.
박호산 배우님은요, 1996년 뮤지컬 겨울 나그네로 데뷔를 하셨고, 그리고 대학교도 연극 영화과를 전공을 하셨다고. 또 TV와 스크린에도 뭐 자주 이제 비추시는데 요즘에 많이 바쁘시죠?
네, 많이 바쁩니다. 방송한 지 벌써 4년 정도 됐네요. 근데 그동안은 이제 공연하고 뭐 그렇게 먹고 살다가 주업이 이제 공연이었다가 미디어나 방송 쪽으로 가게 되니까 공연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도 1년에 하나 이상씩은 꼭 하려고 지금도 하나씩은 꼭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마이 갓터뷰 박호산 배우님 모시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름지기 배우라면 환상적인 애드립 같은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준비한 이름하여 초성 인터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초성을요, 이응 기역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드립 테스트가 아니고 IQ 테스트 같은.
<laughs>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연극과 드라마, 영화, 뮤지컬 굉장히 많은 장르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많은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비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여기 대학로에서 연극을 좀 오래 한 덕분이 있지 않을까. 많이 배웠고 또 그게 지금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밑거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요. TV 진출로 얼굴이 이제 많이 알려지고 난 다음에도 연극 무대를 계속 진행을 하고 싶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연극 무대를 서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이게 또 뭐 <laughs> 이게 또 연극만 고집하는 건 아니겠죠. 근데 사랑하니까 이걸 사랑하니까 그냥 좋아서 같은 거죠 뭐.
사랑하니까.
이게 절 숨쉬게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멋있습니다. 계속해서요. 앞으로 어떤 연기를 하고 싶은지 의견을 한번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의견이요?
의견.
이기적으로 생각하면 <laughs> 더 큰 무대로, 영화나 다른 무대로 더 진출하고 싶고 그냥 좋은 작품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했을 때 되게 많이 남는 작품들이 있거든요.
네네.
가슴에 착하고 서민적이고 위로가 되고 좀 힘을 얻어갈 수 있는 이야기들, 그런 걸 좀 더 하면 좋겠다.
자, 마지막으로요. 연극을 하는 후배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그들아, 존버. 한 번은 온다.
<laughs>
씨. <laughs> 존버.
마지막으로 5초 토크 간단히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딱 드리면요, 이 질문에 대해서 5초 내로 대답을 딱 해주시고 5초 딱 지나면 그냥 끊고 제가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첫 번째 질문. 연극의 매력 3가지.
가야 볼 수 있다. 직접 볼 수 있다. 세 가지. 아, 하나만 더 말하면 되는데.
한 개가 좀 궁금합니다.
아, 놓치면 못 본다.
아, 놓치면 못 본다.
돌아선 연인 같은 느낌이죠.
아,
그러니까 그 오히려 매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못 보면 못 본다.
다음 질문. 대한민국 연극제를 꼭 봐야 하는 이유 3가지.
지금 못 보니까, 지금 아니면 못 보니까. 그 다음에 안동은 언제 가보시겠어요? 그죠? 갓 한번 써보세요.
솔직히 말해서 한 6초 정도 걸렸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마지막으로 오늘 오마이 갓터뷰를 하면서 느낀 점 3가지.
아. 정신없다. 사회자가 좀 초보 같다. 난 역시 말을 잘 못한다.
<laughs> 오늘 함께 해주셔서 일단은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39회 대한민국 연극제 in 안동 예천의 홍보 대사로 제가 이제 위촉을 했는데, 위촉식을 코로나 때문에 좀 불가피하게 제가 위촉장을 전달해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위촉장은요, 저 황 차장과 같이 올라온 우리 안동지부 이경민 지부장과 함께 위촉장을 전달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위독당 홍보대사 박호산 귀하를 제39회 대한민국 연극제 in 안동 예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21년 5월 19일 제39회 대한민국 연극제 조직위원장 오태근, 집행위원장 조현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39회 대한민국 연극제 in 안동 예천.
Oh my God!
My God!
아니 정말로 이거 뭐 보시는 분들이 제가 이거 치려고 갖다 놨나 보다 그러는데 이거 여기 카페 거고요. 오니까 저기 있었어요.
네.
제39회 대한민국 연극제 Oh my God.
와, 와, 박수!
보이신도?
박수, 박수, 박수!